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정동원.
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정동원, you have to come to US for concert.
Okay, thank you. <laughs> Don't I? Okay, bye. Thank you.
Bye.
안녕하세요. 우리 신랑이 뭐 했냐면 제가 맨날 맨날 정동원만 보고 이렇게 정동원만 이렇게 폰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맨날 정기정기라고 불러요. 뭐냐 하면 발음 정동원 발음 지금 한 거 봤죠? 잘 하는데 얄밉다고 정기정기라고 불러요. 근데 이 사람이 웬일로 우리 정동원이 콘서트를 해외에서 안 하니까, 미국에서 안 하니까 뭐 일단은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얼마 전에 토요일 날 한인마트를 갔는데 거기에서 장민호 삼촌 콘서트 티켓을 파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물어보려고 갔죠. 그랬더니 이번 주 금요일이라는 거예요. 금방 이렇게 오는 금요일에 콘서트를 조지아 그 둘루스 한인타운인 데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알서방이 누구냐고. 그래서 그 장민호가 누구냐고. 그래서 제가 또 다른 정기냐 아니 장민호가 누구냐고 그러면서 또 다른 정동원이냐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정동원 삼촌이라고 소개를 해줬어요. 프로그램도 같이 하고 정동원을 예쁘고 예쁘게 예쁘게 잘 예뻐하고 이렇게 좋아해주는 삼촌이라고. 이 사람도 가수다. 근데 이번에 콘서트를 여기서 한다 했더니 그러면 정동원 대신에 삼촌 보러 가라고 <laughs> 티켓을 사줬어요. 이렇게 티켓을 이거 이렇게 있는 거에서 티켓을 두 개를 해서 우리 둘이 같이 보러 갈 거예요. 그 정동원 대신에 가는 거라고 그러면서 해줬어요. 이렇게 뭐 가까운 곳, 비싼 곳은 아닌데 그래도 대리만족 하라고. 웬일로 맨날 잔소리 벅벅 해대면서 정동원 맨날 애증의 관계로 막 그렇게 잔소리를 해요. 내가 눈 뜨고 감을 때까지 계속 정동원만 바라본다고.
그랬는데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됐어요. 아까 전에는 라이브로 했는데 제가 어떻게 할 줄은 몰라서 잘못 올라갔나 봐요. 잘못됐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다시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올리게 됐어요. 그리고 제가 처음으로 이제 미국에서 한국 가수의 콘서트를 처음 보는 거고, 그래서 아무것도 몰라요. 그리고 우리 삼촌 팬님들, 우리 조카 팬이 가서 응원해 드리러 갈게요. 삼촌도 콘서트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우리 정동원 그리고 부캐 JD1이 언젠가 미국 와서 콘서트를 꼭 할 수 있게 그렇게 되길 바라고, 그리고 그렇게 콘서트를 하거나 행사를 했을 때 우리 삼촌 팬님들도 이렇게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어요. 이번에 가서 삼촌 팬님들한테 많이 배우고 올게요. 그러면 저는 안녕! 장민호 화이팅! 정동원 화이팅! 뿅!